오늘 우리는 태국 현지에서 발생한 한국인 범죄자 검거 사건들을 정리합니다. 2024년 상반기부터 2024년 하반기까지 M약, 살인, 사기, 도박 등 다양한 범죄로 태국 현지에서 체포된 한국인들, 크라임넷이 직접 조사한 사건만 총 8건에 달합니다. 이들은 어떤 장소에서 어떤 이유로 검거되었을까요? 지금부터 2024년 태국 내 한국인 검거 사건 전모를 크라임넷과 함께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조용한 방콕의 고급 콘도. 그 안에 있던 자는 태국 M약 조직의 총책 한국인 이씨였다. 태국 마약수사국은 한국 경찰의 공조 요청에 따라 방콕 에까마이 지역의 콘도에 있는 29세 한국인 남성 이모 씨를 체포했다. 그는 K3.67g을 소지하고 있었고 체포 당시에는 짧게 머물다 이동할 계획이었던 것으로 보인다. 그는 국제 M약 밀매 조직의 핵심 인물로 지목되며 텔레그램을 통한 유통 정황도 포착되었다. 태국 현지에서는 M약 관련법 위반 혐의로 구금되었고 태국 현지법에 따라 태국에서 실형 15년을 확정받은 상태입니다. 추후 태국에서 형기를 마치고 국내에서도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2024년 3월 29일 태국 촌부리 박남응에서 인터폴 적색 수배자 한국인 O씨가 검거됐습니다. 그는 중국에서 콜센터 사기를 지휘하며 그는 2주 만에 6명에게 2억 원을 뜯어낸 총책이었습니다. 파타야로 도피했지만 결국 외교 공조 끝에 체포됐고 한국 송환을 앞두고 있습니다. 태국 파타야 저수지에 버려진 드럼통, 그 안엔 한국인 남성의 시신이 있었습니다. 2025년 1월 이 사건의 피의자 3명에게 무기징역과 징역 30년 25년이 각각 선고됐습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살해한 뒤 드럼통에 시신을 넣고 시멘트를 부어 유기했습니다. 한 명은 캄보디아, 또 한 명은 베트남, 마지막 한 명은 한국에서 검거됐고 현재 모두 항소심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2024년 8월 23일 방콕 에까마이 소이 3 콘텐츠 팩토리라는 간판 뒤에는 한국인 8명이 운영하던 불법 콜센터 사기 조직이 숨어 있었습니다. 하나금융그룹을 사칭한 가짜 투자은행 사이트로 피해자들을 속이고 돈을 가로챘죠. 태국 이민경찰은 불법 취업 혐의로 8명을 체포했고 2025년 5월 이들은 모두 대한민국으로 강제 송환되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 사기 및 전자금융법 위반 혐의로 정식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2024년 10월 3일 태국 촌부리주 파타야 이스트 지역 인근에 위치한 호텔 객실에서 44세 한국인 서씨가 체포됩니다. 그는 M약 밀반입 혐의로 인터폴 적색 수배 중이었고 373일간 비자를 초과 체류한 상태였습니다. 체포 직후 그는 이민국 구치소로 이송되던 중 숨겨둔 휴대폰으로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린다 며 자신을 과시하는 태도는 태국 국민의 공분을 샀습니다. 이 사건 이후 2명의 촌부리 이민국 직원이 해임되었으며 그는 법원에서 집행유예 플러스 벌금 3,000바트를 선고받은 뒤 대한민국으로 강제 송환되었습니다. 2024년 10월 29일 태국 파타야, 한 번 쫓겨났던 그가 다시 돌아왔다. 태국에서 과거 M약 사범으로 추방되었던 한국인 남성이 재입국한 뒤 파타야에서 다시 M약 관련 혐의로 붙잡혔다. 입국은 위조된 문서나 타인의 명의가 사용된 것으로 보이며 체포 당시에도 신분을 숨기고 있었다. 현지 경찰은 불법 재입국 혐의와 함께 M약 거래 가능성을 조사 중이며 이례적으로 빠른 조치로 재추방 절차가 개시되었다. 2024년 12월 12일 태국 촌부리 박나몽 빌라 전기세가 수만 바트. 이상함을 눈치챈 경찰이 급습합니다. 중국인 10명, 한국인 3명, 불법 콜센터를 운영하며 쇼핑 여행 상품 사기로 피해자 돈을 가로챘습니다. 범죄 수익은 암호화폐로 세탁. 경찰은 새로운 국제 사기 조직으로 판단하고 수사를 확대 중입니다. 파타야 빌라에 숨어든 글로벌 사기단, 태국 경찰이 잡아냈습니다. 2024년 12월 28일 태국 파타야 고급 풀빌라 단지에 갑자기 태국 경찰에 의해 급습당합니다. 그 안에는 도박 사이트를 운영 중인 한국인 조직원 13명이 있었습니다. 풀빌라 내부엔 데스크탑 수십 대, OTP 보안기기, 한국 여권, 심지어 방마다 CCTV가 설치되어 있었고 불법 바카라와 스포츠 베팅으로 3개월간 수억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이 조직은 태국을 중개 거점으로 2만 명 이상의 한국인 회원들에게 도박을 유도하고 모든 자금은 암호화폐를 통해 세탁했습니다. 경찰은 한국인 13명과 미얀마인 1명을 현장에서 체포하고 도박에 사용된 장비 전부를 압수. 현재 모든 피의자는 태국 이민국 구치소에 수감되어 있으며 형사처벌 또는 본국 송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4년 태국에서 공식적으로 언론에 보도된 한국인 범죄자 검거 사건들을 크라임넷에서 간추려 전해드렸습니다. 국경을 넘어 도피해도 끝내 잡히는 순간은 옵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